차원이 다른 따뜻함 1인용 전기 매트 추천 3. 한일의료기 카본매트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자파 차단 기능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원적외선 방사로 수면의 질을 높여준다는 점이 특히 호평받고 있습니다. 또한 물 세탁이 가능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고 타이머 기능이 있어 자동으로 꺼지는 점도 많은 이들에게 안심을 줍니다. 가벼운 무게와 내구성 또한 장점으로 꼽히며 전체적으로 따뜻함을 고르게 전달해주어 아침에 개운한 기분을 선사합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소비자들이 추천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보국전자 에어셀 인체감지 전기요 카모플라주 2.0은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에어셀 퀄팅 시스템 덕분에 폭신한 쿠션감과 빠른 보온성이 돋보입니다. 인체감지 기능이 있어 3시간 동안 움직임이 없으면 자동으로 전원이 꺼져 화재 위험을 줄여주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온도 조절이 세밀하게 가능해 개인의 취향에 맞춘 온열 관리가 용이하며 수면 케어 시스템으로 쾌적한 잠자리를 제공합니다. 무엇보다 물세탁이 가능해 관리가 간편하다는 점에서 소비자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나고 안전과 편안함을 동시에 갖춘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신일 프리미엄 세미마이크로 전기요 SEBSH 백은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제품은 가벼우면서도 견고하게 제작되어 흘러내림 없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따뜻함이 빠르게 올라온다는 점에서 사용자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또한 자동 타이머 기능이 있어 사용 후 안전하게 전원이 꺼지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국내 제조로 안전성에 대한 신뢰를 주며 고급스러운 재질과 디자인 또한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따뜻하고 편안한 숙면을 도와주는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